캠핑 텐트 꿀템 3선 2-3인용 텐트로 가볍고 편한 캠핑을 즐기세요. Naturehike 캠핑 텐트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이 텐트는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에요. 많은 사용자들이 가볍고 설치가 간편하다고 극찬하고 있답니다. 가족 단위 캠핑이나 친구들과의 하이킹에 적합한 2인용에서 3인용 사이즈로 초경량 디자인 덕분에 이동할 때 부담이 없어요. 특히 방수와 UPF 50 플러스 기능 덕분에 날씨 걱정 없이 야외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빠른 배송 서비스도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있네요. 전체적으로 성능과 가격 모두 만족스러운 선택이니 캠핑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캠핑 시즌이 다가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 이 제품은 BISINNA 4시즌 캠핑 텐트입니다. 이 텐트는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난 알루미늄 폴로 제작되어 야외 활동에 정말 적합해요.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배송이 빠르고 구성품이 모두 잘 도착했다고 하네요. 색상도 예쁘고 비바람에도 잘 견딜 것 같다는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. 또한 가성비가 훌륭하다는 의견도 있어 캠핑이나 하이킹을 자주 다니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는 평이 많으니 자연 속에서의 즐거운 순간을 위해 한번 고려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BISINNA 방수 더블 레이어 경량 캠핑 텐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텐트는 2에서 3인이 사용할 수 있는 크기로 야외 하이킹이나 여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사용자들에 따르면 설치가 간편하고 경량이라 이동하기도 아주 수월하다고 합니다. 방수 기능 덕분에 비 오는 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네요. 또한 내부 공간이 넉넉해 쾌적하게 지낼 수 있다고 합니다. 텐트의 재질도 내구성이 뛰어나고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 덕분에 안정감이 느껴집니다. 다만 폴폴은 별도로 구매해야 하는 점은 참고하셔야 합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